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주여, 복을 주소서. 하늘문을 열어주소서. 하늘 창고를 여사 은혜의 선물을 주소서. 주여, 복의 문을 열어주소서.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어 선물을 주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근심이 없으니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손대는 것마다 잘 되게 하시고 생각하는 것마다 이루어지게 하소서. 꾸어주고 나누어주고 베풀게 하소서. 부요하게 하시고 풍요롭게 하소서. 영혼은 맑고 육신은 강건하게 하소서. 주여, 하늘의 은혜로 충만하게 주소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아가도 복을 받게 하소서. 복이 따라다니게 하사 가는 곳마다 넘치게 하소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함께 복을 누리게 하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에 이루지 못할 것이 없나이다. 모든 영광은 주의 것이니 영광을 홀로 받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